런런런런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아랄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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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i t 랄랄랄랄랄랄랄랄랄다랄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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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어랄랄랄랄랄랄랄랄 로켓 잡아, 로켓 잡아. 왜? 오호야, 로켓 불고기 죽었어. 오리구이가 돼 버렸네. <laughs> 도망가 아, 잠깐 나였어나였어 낚였어, 낚였어, 낚였어. 아니 낚였다고. <나> 아니 <꼈어>. 나였어아 <laughs> 개웃기네 진짜. 미리 올라가 있어. 아예 미리 올라가 있어야 겠어오 이게 오, <laughs> 이럴 수가 있어? 예 <laughs> 그래 이러고 있자 이러고 있자. 아 잠깐만. <laughs> 아 갑자기 왜 떨어져? <laughs> 아 개황당하네 진짜. 오케이 아 벨트가 왔다 갔다 하는구나. 떼려 <laughs> 때려, 때려때려려 때려. 어, <laughs> 점프 뛰어서 <띄워서> 발차기, <웃음> 발차기, <웃음> 얘 잡고 던져, 나이스, 발차기, 어, 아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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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전기 충격 뭐야? <laughs> 아니 전기 충격도 있어? 여아고가 얘가 자꾸 날 노린다니까 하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아고 잡아 삼자 오오오오오대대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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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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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그렇지 아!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어 잠깐만 안 잠깐만... 아. 점프하자마자 바로 날라치기 야잇잇아 야, 야. 귀여운 나를 떼떼떼떼떼 안돼 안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갈 수 있잖아 그렇지. 오 잠깐만, 내가 내가. 오 안돼 안돼. 다리 위에 머물러 살아남으세요. 다른 사람들을 떨어뜨리면 되나 보네요. 누가 우리 팀이야? 일단 다때려다때려어 떨어져라.

찾고 있어, 찾고 있어, 그냥 찾고 있으면 애들 알아서 떨어질 것 같아. 애들 알아서 떨어질 것 같거든. 좋아, 좋아, 좋아. 싸워, 싸워 써워 싸워 써워 어, 지금이야. 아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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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나 축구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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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축구 축구 3대2 좋아좋아 축구가자 축구, 축구 5대2 나이스 nice. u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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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uh, 뭐? 아.. 너중국이니 아뇨아뇨아뇨아뇨 어 어디서 온 어? 타이완 아 타이완! 아 타이완이.. 타이완 넘버원 타이완 넘버원 호호 오케이 오케이 골골골 킥킥! 킥! 킥! 오케이 끝끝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킥 나이스 킥렇렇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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렇렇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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렇 킥! 안돼! 노노 oh, n 노노 o 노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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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오 n 오 no 나이나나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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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 o 나 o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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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나 no 나 o 나 o n 나 n 나 no 나 o 오케이, okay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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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, oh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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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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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달려. 오, oh. your voice very pretty. 오케이. Okay. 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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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<laughs> oh sorry, sorry sorry sorry. 아, oh, so sorry. 안돼. oh shit oh s h t that's okay that's okay. Oh sorry! Sorry! I'm so sorry! <laughs> sorry! <laughs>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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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Oh shit! <laughs> oh, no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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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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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Oh shit! Oh no. sorry. No no no, that's okay, that's okay. Okay, pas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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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s. I'm here. Pass, pass. Wow, wow, nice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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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Yeah, yeah. Wow, Taiwan, nice. Wow, nice Taiwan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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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Okay. Ah oh, shit, ah oh, shit. Oh, shit. Oh, 아, 아 아, 와... 이스 우후! 오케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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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아 오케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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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오케이... 오이 오케이... 이이